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현역가왕 2분 애청자 신당동 떡볶이 아줌마입니다. MBN 음악 서바이벌 예능 현역가왕 2분에는 본선 2차전 결과가 발표된 후 2인의 한곡 맞대결이 펼쳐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날 재하와 환희는 천상재회로 맞붙게 되었는데요. 두 사람 모두 무게감 있는 발라드 소화력이 좋아 둘의 무대를 기대하는 가수들은 트로트계의 Fly to the Sky 아니냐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현역 7년차 재하는 본격적인 무대에 앞서 트로트 세계에서는 까마득한 후배 환희에게 선배님, 트로트가 쉬워 보여서 현역가왕 출연하셨냐라며 기선제압을 시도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이를 지켜보던 패널들과 가수들은 타임, 타임기라며 선 넘겠다, 무슨 말을 저렇게 하냐고 놀랐다. 하지만 환희는 오늘 저를 이기실 수는 있어도 쉽지는 않으실 것이라고 젠틀하게 화답했다. 이를 본 MC 신동엽은 환희가 착하다며 내가 재하에게 저런 말을 들었으면 그래, 트로트는 어렵겠지만 너는 쉬워 보인다고 응수했을 것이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습니다. 천상재회를 고른 두 사람은 깊이 있는 음색과 울림을 전하는 가창력, 풍부한 성량으로 격이 다른 귀호강을 전했습니다. 무대를 본 심사위원 설운도 씨는 환희 씨는 고음에 올라갈 때 R&B 습관이 아직도 나온다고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재하에게는 혹평을 했는데요. 재하 씨는 노력을 안 한다며 예나 지금이나 똑같다고 지적했습니다. 재하가 이번에 뭔가 새로운 걸 보여주겠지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걸 못 느낀다며 본인이 노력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또한 본인이 스스로 노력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두 가수의 대결은 환희가 164대 136으로 승리하며 환희가 준결승에 진출했는데요. 무대가 끝나고 난 뒤 재하는 섬세하지 못한 것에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며 자책했습니다. 재하의 도발적인 발언에 있어서 제작진의 요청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환희를 무시한 것에 대한 큰 대가를 치렀네요. 한편 환희는 매력적인 허스키 보이스로 현역가왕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최종 결승 무대까지 진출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